번 한번 가볼까요? 다항식을 지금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할 때 k의 값을 구해달래요. 자, 그럼 얘도 결국에 몇 개? 두 개씩 묶어줘야 되겠죠? 그럼 여기 마이너스 8, 마이너스 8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네. 자, 그러면 여기부터 먼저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7이 되고요. 자, 여기 한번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5 플러스 k. 자, 그럼 공통 부분 또 뭐 해줘? 치환해주는 거죠. 그럼 t 플러스 7 곱하기 t 플러스 15 플러스 k. 자, 그러면 여기 t로 바꿔준 거예요. 얘가 t제곱 플러스 22t 플러스 105 플러스 k입니다. 자, 근데 얘가 결국에 이 전체 제곱이 되고 싶다라는 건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은 거죠. 자, 그럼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우리가 얘가 반의 제곱, 그럼 2분의 22의 제곱이 이 뒤에 상수가 돼야지 완전 제곱식이 됐었죠. 그래서 105 플러스 k가 11의 제곱, 121이 돼야 돼서 k는 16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요 ab까지 구해달라고, 근데 그냥 여기 k만 구해달라고 했네요. 그럼 16입니다.